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악입니다. 제가 새 스친을 만들어봤는데 어떤가요? 짠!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지? 뭔가 예쁘죠? 저만 예쁜가요? 오늘은 목욕탕의 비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탕, 제가 저번에 여, 여자니까 여탕으로 들어갔는데요. 이건 냉탕인 건 아시죠? 딱 여기 팔면 얼음이 나옵니다. 얼음. 그래서 냉탕. <laughs> 그리고 있자. 이거는 뜨거운 탕. 짠. 아, 불이, 불이 꺼져버렸네. 어디 보자. 스펀지, 스펀지. 어디 있지, 스펀지? 스펀지 짠. 어라? 아, 물이 다, 물 때문에 불이 다 꺼졌구나. 원래는 다 이렇게 불이 붙여 있었어요. 어, 눈썰미가 좋은 분들은 아, 아시겠지만 요렇게 덮고 있을 때 에휴, 약간 위에 검은색 연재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여러분들 느끼셨나요? 일단 물부터 다시 채워넣고, 자, 다음은 나, 난탕. 지금 이렇게 다 숫자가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. 어, 음, 뭐 이건 제가 만든 거니까 여기에서도 다 번호를 다, 다 써놨어요. 들어가면 여기는 약간 대충 만들었었고요. 여기도 당연히 아휴, 얼음이 있고요.
온, 온탕에서도 이렇게 검은색 연지가 뽀글뽀글 올라오죠. 어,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펀지 용! 짠! 원래 이렇게 지글지글 되어 있었어요. 짜잔! 제가 이, 이 목욕탕을 만들 때 제일 아쉬웠던 게, 어, 그 범위가 좀 더 만들었어야 됐는데, 그걸 못했던 거예요. 그리고 이왕이면 찜질방까지 다 만들고 싶었는데, 아쉽게도 안 됐어요. 사실 매점도 다른 모, 다른 실제 목욕탕처럼, 어, 난탕 한 대, 여탕 한 대 놔두라고 했는데, 범위가 너무 짧아. <laughs> 범위가 너무 짧아서 어제다가 딱 이러, 딱, 이, 딱 요렇게 하려고 해도 어, 뭔가 들어올 때부터 뭔가 이상할 것 같고 해서 아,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. 제가 아이, 아이, 이만큼 크게 범위를 해놔도 한 이게 아니라 한 여기까지 했어야 됐나 봐요. 그러면 앉아 찜질방까지 있는 완벽한 목욕탕이 됐을 텐데 그게 제일 아쉽네요. 근데 왜 사람들이 여지를 안 들어갈까요? 제가, 제가 이렇게 다 들어가라고 이렇게 다 해놨는데 그냥 슬퍼늘로 다 해놓을까? 음, 뭐 목욕탕의 비밀입니다. 난탕에서도 다 신경 쓰면서 했어요, 진짜. 이거 제가 촬영하기 전에 다 해놓은 게 아니라 원래 제가 처음 만들 때부터 이렇게 숫자가 다 써져 있고, 아 맞다, 이렇게 다 있어요. 옷이 철갑바가 <laughs> 지금 막 열고 있는데 차, 다 나오죠?
다 됩니다. 목욕탕도 똑바로 잘 됐고, 근데 난탕, 난탕 쪽이 더 범위가 짧은 것 같네요, 뭔가. 이 사람은 제가 가둔, 가둔 걸 이미 알 수 있고요. 음, 뭐, 그래요. 여기에 발끌기도 있네요. 그리고 유리병으로 짠! 이렇게 하면 별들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어? 지금 제가 크리에이, 크리에이티브 모드여서 모르는데 어, 그 뭐냐, 지금 어, 서바이었으면 다 모이고 그랬을 거예요. 빨간 눈이 되면서. 아, 거참 맛있다. 해바라기. 아, 근데 제가 이거 목욕탕을 만들었었는데 이 목욕탕을 만든 이유가 그 목욕탕 이거 영상 올리기 전, 올리고 난 후 내일 내 기준에서 어디 보자. 음, 이때 어, 영, 영상 올림 이때 한 며칠이더라? 아무튼 그, 그랬는데 어두워지네요. 어, 뭐, 그, 그래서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 올릴 때 이거 딱 완성돼서 바로 했- 했었던 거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영상 올리고 그 다음날이 실제로 목욕탕 가는 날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리 건축물을 만드는 크리에이터도 아니고 해서 어 한번 목욕탕 목욕탕 그때 오랜만에 갔었거든요. 가족들이랑. 그래서 이렇게 딱 목욕탕을 만들어 놨었던 거예요. 뭐 그 이유예요. 네, 뭐 그렇죠 뭐.
근데 이 하얀색 때 때문에 별로 어울려지지가 않는데 다시 밝은색으로 바꿔야 될까요? 아, 근데 제가 건축물을 잘 만들지를 않아도 만드는 건, 만드는 거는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걸 만들면 좋을까 계속 생각해도 그리 떠올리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집도 제가 집도 많이 지어봤고 해서 집은 많이 지어봤고, 음, 어떤 걸 해야 할까요? 아, 나무집? 그래, 나무집을 만드는 걸, 나, 나무집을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딱 사다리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잘 파서 이렇게, 이렇게 잘 파서 그 옆에 좀 더 메꿔주면 되죠. 어, 뭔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나중에 시간이 될 때쯤에 어, 나무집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때 나무집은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는 나무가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아, 한 목욕탕 뒤, 뒤에쯤에 이렇게 다, 이렇게 다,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넓, 완전 세제수처럼 아주 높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려고요. 물 엘리베이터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사다리도 이-, 이용해도 되고. 여러분들은 제가 어떤 건축물을 만들었으면 좋겠나요? 아, 근데 쉬운 걸로 부탁드릴게요. 아이고. 네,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봐주시는 오십일 명 구독자하고 다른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해서, 어, 더 열심히 해서 도티님 같은 어, 열심히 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꾹! 그러면 오늘도 안녕!